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대한제국 일본인의 보호를 받고자 원한다며 세계에 뻔뻔스러운 거짓말을 퍼뜨리며 세계인을 농락한 죄, 현재 태양의 태평무사한 것처럼 천황을 속이고 밖으로는 세계 사람들을 모두 속인 죄, 동양의 평화를 철저히 파괴한 천인공노의 죄 때문이다. 누가 죄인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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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고 안중근, 피고 안중근을 사형에 처한다. 모두 똑똑해보죠. 조선의 공무원 명성황후 살해한 미란의 부재 이철을 싸지근다는 사형 대체 일본법은 위대한 말인가? 한 나라의 국민으로 태어나 조국을 위해 죽는 것, 이것이 참된 영광이니 나 기꺼이 받아들이라. 여기 계신 모든 분이 저들의 거짓과 야욕에 속지 마시고 그들의 위선과 우리의 진실을 세계에 알려주셔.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나라를 위해 싸운 우리, 과연 누가 죄인인가? 우리를 버린 자 누구인가? 우리들은 움직였다. 나라를 위해 싸운 우리, 과연 누가 죄인인가? 우리를 버린 자 누구인가? 우리들은 용감했다. 나라 위해 싸운 이들 벌할 자 누구인가? 과연 누가 죄인인가? 벌할 자 누구인가? 나라를 위해 싸운 우리, 과연 누가 죄인인가? 우리를 버린 자 누구인가? 우리들은 움직였다. 나라를 위해 싸운 우리, 과연 누가 죄인인가? 우리를 버린 자 누구인가? 우리들은 용감했다. 나라 위해 싸운 이들 벌할 자 누구인가? 과연 누가 죄인인가? 벌할 자 누구인가? 나라 일을 고통할까? 나라 일을 고통할까?
안 해요? 빨리 해요.
누가 죄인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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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끝났어?
응.